안녕하세요, 가족트럭 대표 임병길입니다. 오늘은 2.5톤 올뉴마이티 투냉 키로수 4만 킬로밖에 타지 않는 차량이 한 대가 입고되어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영상을 하나하나 보여드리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차량은 2.5톤 올뉴마이티 투냉 무사고 차량입니다. 자, 연식은 22년 2월에 등록됐고 주행거리는 43,000km 밖에 타지 않는 아주 깔끔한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준신차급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자, 보이다시피 온도계까지 있고요. 내비게이션 있고 하이패스 블랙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비닐까지 뜯지 않는 상태로 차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자, 가죽 시트까지 굉장히 깔끔하고요. 자, 수동 차량이고 센터 fascia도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자, 저희가 이제 세차나 실내 클리닝을 모두 마친 상태로 지금 기다리고 있고요. 자, 22년 차량입니다. 자, 타이어 상태까지도 굉장히 좋고요. 자, 하부까지 보여드렸다시피 자, 22년 2월에 등록됐기 때문에 아주 그냥 깔끔한 차량입니다. 뒤쪽 타이어까지도 굉장히 깔끔하고 차 관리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외관도 지금 찌그러진 거 하나 없이 아주 잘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내부를 한번 보여드리면, 자, 칸막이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 투냉으로 냉동기가 하나 더 설치되어 있어서 온도도 잘 내려가고 일하시기에도 가장 좋은 차량입니다. 자, 바닥까지도 물이 잘 빠지도록 만든 차량이고요. 자, 무사고 차량에다가 지금 차량 관리 상태까지 굉장히 좋고 주행거리도 4만 킬로 밖에 타지 않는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거나 아니면 가격 문의, 그리고 이게 써멀 마스터 장착되어 있는 냉동기가 필요하시다면 앞에 보이시는 추드리겠습니다. 이 차량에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가족들 연락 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